그냥 모니터링 알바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주장인지 모르고 진짜인지 모르고.
알바가 껐어?
예, 알바가 컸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알바가 거의 다 토이는 알바니까.
니도 근데 좀 빡쳤나 보네.
아니, 아, 빡신이, 여러분들 빡신이 아니라,
니도 빡쳐가지고 지금 여기 캠 이거 왜 여기 놔뒀어? 또 씨발 와!
아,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laughs>
근데 솔직히 이건 알잖아요. 왜냐면 솔직히 뭐 마이너들은, 아, 마이너들. 그러니까 시청자 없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시청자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이런 뭐 그거를 진짜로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솔직히 뭐 따져보면. 아, 마이너가 아니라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좀 속 많이 상했나 보다, 석구가. 이런 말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좀 이제 막 공중파나 뭐 공중파나 아니더라도 케이블에서도 솔직히 뭐 십구 금 안 걸고 막 이런 뭐 에스엔엘식으로 장난식으로 하는데 내가 좀 그래도 그래도 좀 인지도 있는데 제가 미쳤다고 이런 컨텐츠를 뭐 진짜 리얼로 하겠습니까? 근데 좀 하...
그 씨발 오늘 그냥 뭐 돈은 돈만 썼는 거네.
그러니까 마지막 주작까지 좀 깔끔하게 갔어야 했는데 왜냐면
아니 진짜 내가, 내가 아까 카톡으로 사, 다 보여줬어.
그러니까 그, 그 문제가 아니라 마지막을 좀 이제 좀 화려하게 딱 그 마지막 주작이 엔딩이 하이라이트였는데 그걸 못 좀 못 보여주는 게 좀 그렇긴 하죠.
어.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아,
예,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별풍선 읽지도 않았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방송 어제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근데 오늘 진짜 돈 많이 썼어요, 여러분. 내 진짜. 나 아니까. 왜냐면 섭외를 내가 다 해줬기 때문에 돈 많이 썼어.
근데 본페 형님이 마지막에 해가지고 딱 들어와가지고 원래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본페 형님한테 좀 미안하고
아, 뭐, 뭐, 내한테 미안하게 뭐 인데, 미친놈아.
아, 정지는 아니고 여러분들 정지였으면 지금 방송 안 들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건 것 같아요. 나 보호해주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더 진짜 리얼인 줄 알아가지고 어 리얼인 줄 알아가지고 여기서 더 가면 철구 정지 먹겠다 해가지고 끄는 건데 제가 미쳤다고 이걸 리얼로 하겠습니까?
맞지? 아. 맞지, 맞지, 맞지.
솔직히 뭐 본 사람들 거의 절반은 주작인 줄 알았을 거야.
알지.
맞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미쳤 이런 걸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알지, 알지, 알지.
근데 본편은 너무 고맙네요. 왜냐면 오늘 원래 범에나 방송하기로 했었는데 방송하다가도 불러라고 도와준다고 했는데 너무 고맙네요.
아이, 뭐, 개소리.
항상 뭐 진짜 제가 다른 뭐 형 중에 본표 형님 최고니까 너무 감사드려요. 맨날 보면 본표 형이 맨날 뭐 도와준다고 뭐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하라고 그러면서 하, 좀 고맙네요, 본표 형님한테. 예나님도 감사드리고 원래 예나님이 운전해가지고 가, 가가지고 이제 어 그걸 했었는데 좀 많이 미안하긴 하네요, 여러분들.
맞지?
저도
아, 근데 존나 아쉽다.
아쉽긴 하죠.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지금 뭐 수위 자체가 너무 세져가지고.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여러분들 진짜 수위 자체는 케이블보다 더 세요 지금. 내가 뭐 여러분들 다들 알다시피 내가 그 온 사람 아까 일 대일 뭐 해가지고 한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절대 이렇게 말했어요. 비하, 뭐 장애인분들 비하하지 마라.
아, 비하하지 마라. 아.
그 다음에 뭐 때리거나 하면 정지 먹는다.
음.
이거 딱 하고 갔거든요. 근데 너무 좀 그렇긴 하네요. 왜냐면 내, 나는 좀 방송이 내, 내 식대로 안 흘러가면 좀 그래요. 왜냐면 저도 어떻게 보면 방송이 일 인 미디어고 제가 작가가 되고 막 하는 건데 이게 중간에 좀 끊겨버리니까 시청자분들한테 미안하고 범프 형님 오늘 도와준다 그러는데 마지막까지 좀 못한 게 좀 미안하고.
미친, 지방송 뭐, 그거지.
하... 근데 진짜 형님은 예나님한테 잘하세요.
음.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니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방송 전에 예나님 왔어요. 원래 예나님은
그러니까 좀 빨리 하려고 했었지.
그러니까 예나님 왔는데 뭐 도와줄 거 있으면 해라 뭐 해가지고 내가 말했는데 예나님이 어 도와줄게요 하면서 원래 방송 안 키기로 했어 문배 형이.
음. 그렇지.
근데 이제 켜가지고 주장 아닌 듯이 하겠다 했는데 그래가지고 한 건데 아, 본배 형님 너무 감사드리네요. 창구리 형한테도 창구리 형도 선뜻 와주고 좀
그건 존나 아쉽네. 마지막에 진짜 피날레였는데.
예, 아 영전 당했으면 내가 여기 출연을 못했겠죠. 미친 새끼들아. 적당히 하세요. 예.
존나 웃겼을 것 같은데, 맞다.
예, 조폭은 아니고 이제 그 형님 아시는 분 동생이에요.
그, 내 아는 동생이야, 동생. 그러니까, 내, 내 친구 직원, 음, 동생들. 아. 야, 그 네 명까지 다 왔었나?
그러니까 지금 왔어요. 보여줬어요.
아, 보여주고. 아, 그것 때문에 가는 거다.
예.
막, 애 새끼들 또, 우라뿌라가이 생기고, 막 이래갖고.
아 근데 전 난 진짜 이해 안 되는 게 아니라 에스엔엘도 약간 좀 막 이런 식으로 하면 개콘도 막 보면 연기잖아요, 형님.
어. 그렇지.
그러니까 다 이제 조폭 와가지고 막 뭐 하면서 막 끌고 가잖아요. 웃음, 뭐 사람들은 박수치고 막 그러잖아요.
어. 어.
근데 이제 인터넷 방송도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막 유명해졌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보면 막 진짜 뭐 자극적인 뉴스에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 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티비 쇼라고 좀 봐야 되는데, 이거를 너무 이해를 못 해주니까 좀 그렇긴 하네요. 왜냐면 솔직히 말하자면 오늘 솔직히 뭐 자극적이라면 욕설을 한 번씩 한 거?
음.
그밖에 없었는데 이거를 좀 이해를 못하고, 밀가루 부은 거는 <laughs> 여러분들 밀가루는 지금 보도 정직감은 아니에요.
뭐?
근데 왜 밀가루를 뿌렸냐? 누가 봐도 밀가루 뿌리면 주장인지 알고 있어. 맞잖아요, 형님.
음.
주장인지 알고 있지, 얘들아. 안 그렇냐? 근데 이제 그러니까 주작인 듯이 이제 주작인들 아닌데 사람들한테는 이제 어, 이거 주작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네.
음,
약간 그런 느낌 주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진지하게 가면 이건 너무 정지사유다.
맞지?
그래가지고 이제 밀가루 뿌리고 창구리 형이 이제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이해를 못 하시고,
그니까 들고 나가서 바로 방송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들고 갔잖아요.
어, 운영자.
거기서 이제 방조된 거죠. 왜냐면 진짜인죠, 운영자는.
아.
예. 그렇게 된 거죠.
하여튼 알바 새끼들을 잘 뽑아야 돼. 눈치 없는 새끼, 성기 새끼.
아이,
진짜 맞아, 맞다니까.
어쩔 수가 없죠.
나도, 아니, 진짜 맞다, 야. 내 아침에 운동할 때도 화장실 딱 한데 운영자만 매니저 실장 확인, 확인해 주세요. 이지람 하더만 뭐, 그거 성기일에 나올 수도 있다고.
예.
그건 우리가 더 잘 알잖아.
그렇죠.
개쌍욕했어, 아침에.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막 인터넷 방송이 유명해지고 하니까 뭐 오락내장 하니까 뭐.
어. 근데 진짜 오늘 돈, 돈만 많이 쓰고 컨텐츠 마지막 마무리도 못하고.
근데 본편에 너무 감사드리네요, 진짜.
아, 뭐 계속.
팬클럽 가입 좀 많이 해주세요. 너무 감사드리네요. 왜냐면 진짜 창구라 형이랑 범피 형한테 정말 고마운 게 그냥 뭐 불렀는데 바로 와주는 형님들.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얘들아. 뭐 도와달라 그러면 그냥 뭐 진짜 동생으로서 뭐 그냥 뭐 진짜 뭐 방송으로 뭐 엮이려고 그런 그런 게 아니라 도와주려고 막 하는 사람들. 예. 근데 또 서버가 터져가지고 좀 죄송하긴 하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뭐 이렇게 뭐 끝난 거 안 울고요. 예, 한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진짜 이 년 전, 삼 년 전 같았으면 거기서 뭐 그냥 방송 안 시켰을 거야, 얘들아. 마지막까지 딱 보고 사람들이 그 운영자가 주장인지 아닌지 보고 딱 했을 텐데. 예. 하, 저도 오늘 어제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좋은 컨텐츠 보여드리려고 고민하면서 이제 짠 거거든요. 일단 죄송하긴 하네요, 여러분들. 예, 똥 덜 싼 느낌이라 가지고 정말 죄송하고, 여러분 범피 형이 진짜 의리의 사나이네요.
야, 마지막으로 그, 알바들한테 한마디, 그, 알바들한테 한마디 해라.
예. 아, 예?
한마디 해. 마! 내가 너무 사장하고, 임마!
아!
술도 먹고 밥도 먹고 다 했어, 이게.
아, 아, 예, 예, 예. 하, 일단 뭐, 아, 진짜 저는 여러분들 거짓말 아니라, 뭐, 우리 원장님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진짜 방송을 주작이라 보시면 돼요.
가라, 가라.
아, 이런 말 하면 또 이제 나중에 할 때 좀,
그러니까 이제 또 시선에 재미없어 하지. 그러니까 좀 약간 주작이, 네 방송을 해봤는 날 주작이 가대.
그렇죠.
어, 어떻게, 어떻게 걱정해주고 이렇게 하면 그게 꿀잼인데.
그렇죠. 예, 근데, 하, 저는 진짜 에스엔엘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운영자님. 너무, 진짜 뭐, 제가 누구보다도 수위, 수위를 잘 알고, 진짜 성 간당간당하게 가더라도 뭐, 넘을 짓을 안 하니까, 네, 좀, 근데 운영자님 맞아. 왜냐면 나 보호해주기 위해서 끈 거니까. 여기서 진짜 뭐 아마 편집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일단 감사드리네요. 여러분들 오늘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니, 근데 그거 끝, 끝에 봤으면 이제 주작인 줄 알았지. 근데 그게 끝을 못 봤잖아.
그러니까 끝, 어, 맞아. 끝을 봤으면. 끝을 봤었으면 주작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왜냐면 마지막에 이제 창구력이 목까지 이게 딱 해가지고 이제 살려 살려 하는데, 봉피 형이 이제 거기서, 야, 이 새끼 민심 족같다.
어.
이거 당하는 게 꿀잼이지 하면서 바로 도망가는 그런 그림을 원래 생각을 했었는데, 예. 하, 아쉽긴 하네요. 여러분. 마지, 마무리를 좀 제대로 지었어야 했는데.
존나 아쉽지, 씨발, 이거 땅굴인데.
어, 진짜.
<laughs> 진짜 이만큼 봤어. <laughs> 진짜 이만큼 팔았다니까, 지금 바닷가에, 씨발.
그러니까 그 파신 분도 진짜 고생했을 거예요.
봐봐. 존나 고생했지, 형님도. 지금 이거 판다고. 이거 봐봐, 얘들아.
예.
땅굴 이만, 아니, 근데 이거 파놓고, 끝나고 이제 흙으로 다 덮으려고 했지, 얘들아. 그건 당연한 거지. 이만큼 봤다. 그러니까 이 형님이 특선, 특전사 출신이거든.
그러니까 존나 고생했어요. 지금 거의 한, 비도, 지금 인천에 비가 오거든요, 여러분들.
어.
진짜 고생했는데, 마지막까지 못해가지고.
아씨.
좀 아쉽긴 하네요. 범패 너무 감사드려요. 형님.
꺼라, 꺼라.
예?
꺼.
여러분, 팬클럽 가입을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꺼라.
제발.
미친 새끼야.
아, 범패 형님이 원래, 아, 범패 형님 섭외 다 해주고 막 그랬었는데, 너무 고맙네요, 진짜. 아, 근데 형님, 우리가 뭐, 방송 때문에 만난 겁니까?
음. 어, 그런 건 아니지.
예, 진짜 형 동생 사이로만, 아, 열 개, 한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팬클럽 가입 많이 해주세요. 형님, 근데 진결 언제 갑니까?
징계는 얘나랑 이야기 끝냈다.
어?
한 삼 개월 정도 의결해보고.
아, 삼 개월, 일 개월. 그러니까 일 개월 해가지고, 이제 진짜 형님이 뭐 진짜 나 우결 못하겠다.
일 개월. 음.
명예나님이 우결 못하겠다.
어. 어.
형님이 꽃다발을 들고 있어. 근데 진짜 리얼로.
와, 리얼로.
어, 리얼로 해가지고 이제 난 더 이상 우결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바로 가면 되는 거고, 우결하겠다 그러면 꽃다발 하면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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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사람들 질질 끄는 거 싫어하니까, 어, 형님도 보여줄 거 다 보여주고.
그렇지. 근데 어차피 한 달에 봤자 네 번 정도밖에 못 만날걸? 주말에. 한 번씩.
좀 잘 됐으면 좋겠네, 범애나. 왜냐면 진짜 예나님도 진짜 이쁘게 생겼고, 범패 형님도 훈남이고, 뭔가 이제 좀 잘 어울리잖아, 약간 큼직하고 둘 다. 그러니까, 예, 잘 됐으면 좋겠네요.
팔 주? 뭐, 그거는 뭐, 보고.
아, 오늘 범패 형이, 아, 너무 고생했는데.
늦었다. 아이, 됐다. 꺼라.
형님 못할 거예요.
꺼라. 그 커피 한 잔 먹자. 커피 한 잔 먹고, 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형님 수요일 날도 그거 한다면서요.
음, 돈가스.
형님 저도 가도 됩니까?
아니, 오지 마라.
음, 씨발, 인천인데 부산까지 왔는데.
원래 가면 바로 가면 되죠, 형님.
아, 됐다.
수요일날 여러분들 범프리카 형님 뭐 푸파 대회 하는데 제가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푸파 넘버원으로서.
미안한데, 님 오면 개 털릴까? <laughs>
아, 진짜, 진짜 리얼로 제 진짜
아,
수요일날 이거 범프리카
미안한데, 님 진짜 잘 먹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니는 이제 뽑아 나름이하고 다 있어. 그냥 걔들 없을 때 와, 다음에.
다 인정하시는데요.
아, 니는 못 먹는다니까.
하, 형님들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돈가스.
네.
아니다, 다 너무 멀고, 인천에서 내려오기 멀지.
하, 근데 너무 예나, 예나님, 어, 커피 왔다.
어, 어, 커피. 야, 이거 카드 주면 되나?
아니요, 제, 제 거로 계산하세요, 형님.
어? 아니, 카드 돼요?
아니, 아니요. 제가 입금해 드릴 거예요.
아, 예.
예. 아, 여러분들, 저 너무 고맙네요. 아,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뭐야? 브이아이피야?
예? 아, 그 망치부인님 팬.
브이아이피? 아, 아.
진짜 망치부인님 팬.
그러면 뭐야? 그 망치 부인 누나 방송 보내신 분이, 아,
어, 진짜로. 망, 아, 내가 처음에 원래, 여러분들 제가 심부름센터에서 커피 자주 시거든요.
어,
근데, 바, 내가 방송인인 거 알고 있어.
어,
근데도 이제 막, 뭐, 처음에 시키면, 이게 솔직히 내가 뭐 돈 떼먹, 돈 떼먹고 막 그런 사람 아니잖아요.
그렇지.
근데 십 분 지나면 막 입금해달라고 막 싹, 막, 빨리 입금하세요.
어,
너무한 거 아니면 막 계속 막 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뭐 심부름센터 뭐 다른 데 알아봤는데 계속 보내서 나.
어,
근데 이제 딱 했는데, 어, 철구님 아니세요?
어, 어,
막 그러면서 해가지고 저 망치부인님 팬이에요.
아,
그때부터 알아가지고 계속 시키는 거죠. 이 사람은 진짜 저 망치부님이랑, 예, 베프죠.
니 망, 니 망부 누나 좋아하잖아. 어, 좋아해.
예, 진짜 좋아해, 망치부님.
철구가. 그러니까 옛날에도 체육대회 같은 데 가면은 형님 망치 누나한테 인사로 갈래요? 하면서 가자고.
예.
음, 좋아한다 그거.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했는데, 이제 진짜 일주일 입금 안 돼도 뭐 닥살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시키는 거지.
어.
그래서 한꺼번에.
당연히 안 하겠지, 씨발. 니가 풍선 받고 하는 거 다 봤을 텐데, 임마.
아, 그래도,
에이, 설마 그거 띠 묻겠나, 철구가. 아이, 저 새끼라. 브이아이피지. <laughs> 어?
그래가지고 이제, 예, 예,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근데 진짜 값도 싸고 진짜 잘해줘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보니까, 임마, 술도 먹었고, 지는 속상한 기라. 그러니까, 막, 할 말 안 할 말 다 하네. 막, 좀, 약간, 아까 지는 방송 켜고 바로 껐고도 막, 까라.
예?
그, 그거 나중에 썰 풀어라. 어. 커피 한잔 먹으면서 여러분들 이야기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창구래 형님이랑 범평 형님 너무 고생하셨는데,
나, 얘나 집에 당연히 보내지. 씨, 장난 아니야. 아직 그런 관계 아니에요, 저희 여러분들.
예. 아, 진짜 내가 물어봤는데, 진짜 그런 게 아니래.
어. 아니야, 진짜 방송 꺼지면 진짜 말도 잘하네.
이 형이 막 평소에는 막 가오 잡고 막 이러는데, 여자 앞에서는 진짜 숙맥이야.
잘 못해. 어.
이 형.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여자 앞에는 숙맥이에요.
아,
약간 예나님 진짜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뭐.
예나님 보고 있겠지. 저기서 방풀하고 있겠지.
음.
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아, 너무 죄송하네요, 여러분들. 예, 정말 죄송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뭐 마무리가 좀 찝찝하게 됐는데, 예, 저, 예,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쉽다. 까비 아깝소.